Love&Joy 친구들,
샬롬!
어?
누굴 찾으세요?
세상에 빛과 소금이 될 꼭 필요한 사람을 찾고 있어요. 같이 찾아볼까요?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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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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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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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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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어려워 잉잉 어려워 그만두고 싶지만 무서워 앙앙 무서워 도망가고 싶지만
셋, 넷.
짠짜잔 짠짠 나는야 씩씩한 주님의 군사 믿음으로 용감하게 걸어갈래요.
하면서 두 개.
어려워 잉잉 어려워 그만두고 싶지만 무서워 앙앙 무서워 도망가고 싶지만 짠짜잔 짠짠 나는야 씩씩한 주님의 군사 믿음으로 용감하게 걸어갈래요.
TV 쪽으로. 친구들, 안녕! 제 이름은 복음이에요. 저는 성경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오늘도 예수님을 전하러 가야지. 오늘은 산에 왔어요. 어? 저기 사람들이 많이 있네. 어서 가서 예수님을 전해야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예수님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예수님은요?
아.
오늘은 사막에 왔어요. 아, 모래바람이, 아. 어? 저기도 사람들이 있네? 아살라무 왈라이쿰!
아싸라말라이쿰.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예수님은요?
오.
오늘은 바다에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예수님은요?
오.
친구들, 우리 복음이 봤나요? 정말 대단하죠?
산에도 가고 사막에도 가고 바다에 가서 예수님을 전했어요. 그런데 친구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우리 복음이처럼 이곳 저곳을 다니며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나온대요. 우리 어떤 일이 있는지 우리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봐요. 말씀 속으로 출발!
으이샤, 으이샤. 예수님의 제자들은 복음을 전했어요.
예수님이 우리 죄 대신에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것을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제자들이 가는 곳마다 복음이 전해졌어요. 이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 빌립이에요. 빌립도 복음을 전했어요. 으이샤, 으이샤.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오늘도 빌립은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그때였어요. 천사가 빌립에게 나타났어요.
빌립, 일어나서 남쪽 광야로 가세요.
네, 알겠어요.
빌립은 천사의 말대로 일어나서 길을 떠났어요. 광야에 도착한 빌립은 그곳에서 에디오피아 사람을 보았어요. 이 사람은 에디오피아 여왕의 신하예요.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왔다가 돌아가는 길이었어요. 이 신하는 마차에 앉아서 말씀을 읽고 있었어요. 그때 천사가 빌립에게 다시 말했어요.
빌립, 마차에 가까이 다가가세요.
빌립은 천사의 말대로 마차에 다가갔어요. 빌립은 말씀을 읽고 있는 신하에게 물었어요.
저기, 지금 읽고 있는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고 있나요?
그러자 신하가 빌립에게 말했어요.
아니요. 말씀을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어서 잘 모르겠어요. 괜찮으시면 말씀 좀 제게 가르쳐주세요.
신하는 궁금했던 말씀을 빌립에게 물었어요.
여기 말씀에 쓰여 있는 어린 양이 누구예요?
빌립은 신하에게 친절하게 가르쳐 주었어요.
어린 양은 예수님을 뜻하는 거예요.
빌립은 신하에게 말씀의 뜻을 가르쳐 주고 복음도 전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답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살 수 있어요. 끄덕끄덕 복음을 들은 신하는 너무 기뻤어요.
저도 예수님을 믿을래요.
빌립과 신하는 마차를 타고 길을 떠났어요. 한참을 가다가 물이 있는 곳을 보았어요. 신하가 빌립에게 말했어요.
보세요, 빌립. 여기 물이 있어요. 저에게 세례를 주세요.
빌립은 마차를 세우고 신하와 함께 물가로 내려갔어요. 빌립은 신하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었어요. 신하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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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 빌립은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했어요. 복음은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는 기쁜 소식이에요. 우리도 빌립처럼 복음을 전하는 어린이가 되어요.
친구들, 잘 봤나요? 빌립이 예수님을 전했을 때 마음이 어땠을까요? 너무 기뻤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우리 다른 친구들에게 전하며 그 마음의 기쁨을 누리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샬롬!